빵을 먹고 우유를 마셔요. 빵을 먹고 우유를 마셔요. 우유를 마시고 빵을 먹어요. 우유를 마시고 빵을 먹어요. 청소도 하고 요리도 해요. 청소도 하고 요리도 해요. 게임도 하고 운동도 해요. 게임도 하고 운동도 해요. 내일 친구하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볼 거예요. 내일 친구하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볼 거예요. 오늘 일하고 친구를 만나요. 오늘 일하고 친구를 만나요. 제 친구는 친절하고 착해요. 제 친구는 친절하고 착해요. 요즘 바쁘고 피곤해요. 요즘 바쁘고 피곤해요. 우리 밥 먹고 집에 가요. 우리 밥 먹고 집에 가요. 이 식당은 맛있고 싸요. 이 식당은 맛있고 싸요.